안녕하세요. Alltimehigh입니다. Alltimehigh 코인 유튜브 구독 꼭 하시고 전세계 코인 뉴스와 insight 같이 투자하세요. 경제적 자유 Alltimehigh 유튜브 요 배너 되게 멋있죠. 이거 이제 만들어진 계기가 있는데 이 블록체인 헙에서 제가 그 배너를 게시할 수 있어서 보면 여기 블록체인 헙 들어오시면 경제적 자유 All Time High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확인하시고 여기 정말 뭐 여러 많은 사람들이 다 이렇게 올려주고 있는데 저희가 지금 두 번째 위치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좋아요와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서 공부도 하시고 투자에 도움 되시고 한번 10월 달도 1등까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로소득 투자 방법 재생 목록에 있는 거 확인 꼭 하시고요. 불로소득이 어떤 거가 있는지 좀 보시면 좋습니다. 지금 명동 건물주라고 저희 Alltimehigh 파트너 트레이더 분이 있는데 최근 3주 수익을 거의 2천만 원 이상 내고 계시고 팔로워는 지금 다 차 있기는 합니다. 통합지갑에 카피 트레이더 하셔서 이제 명동 건물주님 찾으시면 되는데 저희가 비트겟 top 10 안에 지금 들어있는 상황입니다. 보시면 팔로우 하시는 분들 이제 수익 난 거 보면 뭐 많게는 2천만 원 이상부터 뭐 300만 원까지 뭐 여러 명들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 불로소득 하는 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비트겟 단톡방 열어 놓았으니까 들어오셔서 공지사항 이행하시고 팔로우하는 거 정보 얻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파이넥스도 마찬가지죠. AI trading 불로소득 시리즈 중에 하나인데 요건 이제 rebalancing이라는 거거든요. Rebalancing을 하시면 비트와 이더 두 개를 rebalancing 하겠다라고 하면 이더리움이 비트코인보다 더 올라가면 이더리움 700, 600이 되어 있을 때 알아서 AI가 4989를 해서 650, 650을 맞춰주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히 할 게 없고 rebalancing을 누르시고 두 코인들 장투할 만한 코인들을 정해 놓으시면 함께 성장해가는, 어떻게 보면 다수의 코인들도 묶을 수가 있거든요. 자신의 ETF를 만들어주는. 그래서 잘 오르는 코인들 hold하고 싶은 코인을 투자하면 좋다. 저는 루나와 DYDX를 이렇게 묶어놓고 비트 이더를 묶어놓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좋고요. 시바이누와 도지를 모으신 분도 있는데 이제 시바가 수익이 나면 팔아서 도지를 사고 있는, 시바이누가 수익이 많이 났었죠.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insight 브리핑 가겠습니다. 미국의 SEC 비트코인 선물 ETF 승인 두둥 all-time high를 가고 있는 이유이죠. 예, 그래서 다음 주 출시가 유력하다라는 말이 나왔는데요.
후속 자료를 제출하게 되면서 펀드가 즉시 거래를 시작하지는 않을지라도, 그러니까 당장 선물이 이게 되지는 않을지라도 18일 날, 즉 오늘입니다. 북미 기준, 지금 북미 기준 월요일 새벽 5시인데 이때 상품을 출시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이 되고 있고요. 선물 기반 ETF 출시는 궁극적으로, 그러니까 ultimately, 결국은 현물 기반 ETF 출시를 위한 가교 역할을, 브릿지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평가했죠. 무슨 말이냐? 선물이 나오고 현물 ETF까지 같이 나오는 요게 이제 바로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올타임하이 진짜 다 왔죠. 바로 전 영상에서도 확인하셨고 그 전에도 뭐 마찬가지시겠지만 10월, 11월은 비트코인이 대장입니다. 비트코인이 먼저 가고요. 그 다음 비트코인 계열, 그 다음에 이더리움과 alt들이 가는 그런 순서고요. 이런 불장이 꼭 가지고 있어야 할 코인들 리스트, 제발 전 영상들 보시면서 제가 힌트 드린 것들 있잖아요. 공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STX가 그 중에 하나가 되겠죠. 5불 간다 했제 이런 영상이 꼭 나올 수도 있는데 가고 나서 아 이거 왜 갔지? 그때 왜 못 샀지? 이러시면 안 됩니다. 다 관련이 되어 있는 코인들이에요. 뭐 지금 그래서 확실한 건 올타임하이 예측 시나리오, 즉 BTS보다 우리에게는 적어도 BTF 이것 때문입니다. 현재 63K에서 이제 돌파가 안 나오는 이유는 요것 때문이죠. 투자 심리상 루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처럼 이익 실현이 나와주고 있으면서 아직까지는 돌파가 아니라 상황을 지켜보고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좋고, 또 다른 건 비트 혼자서 막 독주하고 지금 돌파를 하고 있지만 비트 흡성 대품처럼 보여도 이제 비트님 먼저 보내놓고 나머지 이더리움과 alt들을 보내줘야 된다라는 걸로 보시면 좋고, alt들이 지금 비트님을 먼저 보내느냐고 지금 힘을 못 쓰고 있는 거지 alt들이 이대로 뭐 떨어지지는 않고요. 매우 일시적인 현상이니 본인이 투자한 alt들 안 간다고 꼭 손절하면, 꼭 여러분들이 진짜 꼭 손절하면 딱 그 손절한 그 순간부터 alt들이 튀어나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참고하셔서 분할, 분산, 요 3분 투자법 아시죠? 분할, 매도, 분할, 매수, 분산 투자. 3분 투자법을 기억하시고 투자를 하시면 멘탈 깨지지 않고 장기적으로 건강하게 투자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가 먼저 모이고요. dominance가 46, 47, 48 이렇게 모였다가 그게 떨어지면서 이더리움과 그 다음 메인 코인들, 그 다음 잡코인들 사이클이 이렇게 갈 것 같아요. 이 피날레에서 특히 잡코인들이 미친 듯이 오를 때는 꼭 조정이 올 거라는 거를 기억을 해주십시오. 정말 센 조정이 올 겁니다. 그리고 여전히 저는 다이빔 이제 시나리오를 계속 분석할 거예요. 자, 올타임하이 시나리오대로 갔죠? 맞죠? 그러면 다이빔 시나리오 이건 또 안 믿으실 이유가 없을 텐데 이것도 분석해서 쉐어해 드리겠습니다. 김프가 여전히 낮습니다. 평균 4%대인데 이제 시작이고 앞으로 더 낄 거예요. 불장에는 최고 못해도 20%까지 낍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까 해외 거래소 비트겟 같은 거래소 뚫어 놓으시고요. 코인들 보내놓으시고 거기서 매매하고 추후에 갖고 들어오면 김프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 정말 간단한데 안 하실 이유 없어요. 부탁드립니다. 전체적으로는 당연히 10월, 11월은 푸르른 불장, 그러나 단기적으로는 늘 이익 실현 플러스 알파 흔드는 장이 될 수 있으니 멘탈 관리 필수입니다. 이런 장에 누가 잃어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잃을 수 있어요. 명심하시고 똑게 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가능하지, 가능하지. 자, 갑시다. 인사이트 뉴스입니다. 모건 크릭 창업자 발키리 비트코인 선물 ETF 정식 승인을 했다. 계속 이런 이슈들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 그쵸? 발키리 선물 ETF 정식 승인, 아니 뭐 다른 데서 선물 ETF 정식 승인 등 나왔고, 아크 인베스트 또한 비트코인 선물 투자 ETF 승인을 신청을 해놨죠. 이제 현물로 계속 문을 두드렸는데 우선은 좀 간접적으로 선물부터 하고 그 다음 이제 현물로 넘어가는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요. ARKA의 출시 승인을 신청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나오면 ARK가 대표적으로 ETF 펀드에서도 되게 많은 훌륭한 펀드들을 많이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요것도 몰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이제 마크 큐벤 형님이 그러셨죠. 비트코인 선물 ETF에 투자할 계획이 없다. 이유는 뭡니까? 우리는 비트코인을 직접 구매할 수 있는데 비트코인에 대한 확신이 있는 사람들은 굳이 간접적으로 ETF에 구입할 필요가 있나? 비트코인을 사면 그만이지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저 또한 ETF는 투자 안 할 것 같아요. 저는 그냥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직접적으로 투자할 수 있고, 전 어차피 뭐 코인베이스나 뭐 테슬라나 이런 비트코인을 투자하고 있는 회사들을 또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펀드까지는 투자할 계획은 없습니다. 구글 비트코인 키워드 검색량이 1년의 최저에 근접을 했네요. 그쵸? 이게 무슨 말이에요? 가장 아무도 관심이 없을 때 그냥 펌핑이 됐다라는 거죠. 이번 비트코인이 6만 달러의 이 무덤덤함은 마치 rally right before 직전인 2020년 10월을 연상시킨다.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우리는 이제 갈 길 갑니다. 아, 정말 많은 많은 수모와 욕. 아, 됐어요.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다들.
자, A16Z 미국 의회 백악관의 암호화폐 규제 접근 방식을 제안 예정. 이게 이제 저번에 얘기 드린 바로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이 투자자들 집단인데, 얘네 플러스 FTX가 이제 로비스트를 지금 워싱턴 DC에서 꾸리고 있잖아요. 이제 그거와 마찬가지로 이제 드디어 이번 주 미국 의회와 백악관 지도자들도 만나서 차세대 인터넷 웹 3.0죠. 이거에 대한 접근 방식에 대한 비전을 전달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미국은 로비스트들이 합법적이기 때문에 로비스트들이 백악관과 행정부, 규제기관 하원 및 상원 이런 데 참석하는 미팅에 계속적으로 투자에 관련된 걸 얘기를 하고 정식적으로 요청을 한다면 이거는 진짜 앞으로도 어디 가지 않을 커다란 시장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크립토퀀트 대표 비트코인의 채굴자 비트코인 안 판다라는 거고요. 비트코인 채굴자들은 오히려 비트코인 채굴자는 비트가 과거 4, 5월 63K보다 지금이 더 채굴량이 많고 all-time high라고 합니다. 과거부터. 그래서 이 얘기는 뭐냐면 채굴자들이 팔 이유가 없으면 비트코인 가격이 점점 지탱이 되고 계속 올려지는 것이 되는 거예요. 안전하게 올라간다라는 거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랠리는 고래들의 매수세가 주요 원인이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고래들이 매집을 하고 개인들이 들어오면 고래들이 물량을 넘기고 어느 정도 이익 실현이 나온다. 이게 뭐냐? 다이빔 시나리오 중에 하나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63K를 돌파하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죠. 이더리움도 전고점 돌파를 하면 그때부터 무작정 풀매수가 아니고요. 풀매수가 왜 여기서 때립니다. 아니고 오히려 이익 실현을 5%, 10%씩 박스권에서 현금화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현금은 꼭 잘 쓰일 수 있을 거예요. 제 말 들으십시오. 블랙락 CEO 비트코인이 무가치할수록 디지털 화폐 역할은 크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JP모건이랑 블랙락이랑 뭐 모건 스탠리 다 아시다시피 이제 이분들이 갖고 있는 생각들, 어떻게 하면 비트코인을 싼 가격에 사서 계속 올릴까 이런 생각들 많이 하잖아요. 비트코인의 학생도 아니고 비트코인 어디로 가는지 모르기 때문에 8만 달러 될지 0이 될지 모른다. 아, 모르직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뭐 어쨌든 규제가 본격적으로 나서지고 뭐 비트코인 자체는 모르겠지만 블록체인은 이제 정말 뭐 엄청 이제 훌륭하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은 현실이 될 수 있다. 근데 이게 웃긴 게 블록체인과 스테이블 코인이 현실이 되는데 비트코인 가격이 안 오른다? 말도 안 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청개구리 같은 멘트였다. 영혼을 담지 않은 soulless한 멘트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분들 이미 다 투자하고 있습니다. 유명 벤처 캐피털, 비트코인 이미 너무 제도화돼서 사라질 수 없다. 맞죠? 이런 게 이제 확실한 말들이죠. 우리 차마스가 한 이야기인데요. 미국은 더 이상 효과적으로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를 금지할 수 없다. 이유는 뭡니까? 세상에 3조 달러의 가치를 그냥 0으로 만들 수가 없다라는 거죠. 제도화가 이미 되어 있고 생태계 내부에 많은 자본들이 모여 있어서 이걸 없앨 수 없고 암호화폐 산업은 반드시 호황을 누릴 것이며 규모가 10조 달러. 저도 늘 얘기하죠. 10조 달러만 돌파를 한다면 그때는 장난질도 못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한 어떤 고래나 아니면 몇몇 집단으로 이걸 흔들 수가 없어요. 10조 달러가 되면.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는 흔들 수 있는 이 immature한 시장에서 mature해지면 그때는 투자도 개인 투자들이 뭐 들어오겠지만 더 들어오겠지만 지금처럼 비트코인이든 이더리움을 살 수가 없습니다. 가격이 너무 오를 거라. 제롬 파월과 게리 겐슬러 암호화폐 금지하지 않겠다는 발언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뭐 저도 동의합니다. 미국에서 이걸 없앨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실. 비트코인 시가총액이 페이스북, 테슬라 시가총액 추월을 했죠. 네, 이제 쭉쭉쭉 가겠죠. 이제 시작이고요. 솔라나 마티크가 업비트에 이제 상장이 됐었죠. 제가 언급드린 코인 리스트들이어서 해외 거래소에서 이미 사셨더라면 이때 원화로 바꾸는 이 비트코인 마켓에 김프 먹었을 때 가지고 들어오면 이거 자체가 이미 이익이었을 겁니다. 일론머스크 우리 Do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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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ge를 지지 트윗을 재개하고 있고 채굴자 노드 업데이트 필요해. Doge 코인이 아직 많이 그 전고점에 비해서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인데 혹시 Doge 코인 holder분들 있으면 물을 타시면서 평단가를 좀 낮춰 놓으시고요. Doge 코인 어디 안 갑니다. 시바이누도 마찬가지였죠. 제가 전 영상에서 Doge와 시바이누를 언급을 하면서 시바이누 진짜 잘 갈 수 있다. 어떤 밈코인들의 대장이 될 수 있고 시바이누 이 코인이 시바 스왑이라는 걸 통해서 여러 가지 밈코인을 하나로 뭉쳐게 해주는 그런 코인이 될 수 있다라고 분명히 과거 영상에 얘기를 했었었는데 시바이누가 뭐 제가 샀던 시점부터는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 이게 뭐 한 몇 월이었죠? 저 못해도 한 몇 달 전에 얘기했었던 코인이어서 이런 것들 쫓아오시면 좋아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마이애미 시장, 마이애미 crypto 수도로 만들 것, 우리 수아레즈 시장님이죠. 마이애미를 세계의 크립토 수도로 만드는 게 우선순위, priority라고 얘기를 했고, 정부 직원들이 비트코인으로 월급을 받을 수 있고 주민들이 지불도 할 수 있고 카운티가 허락한다면 세금까지 낼 수 있는 제한할 것. 정말 이분이 엄청 좀 앞서가고 있다고 봅니다. 이 프란시스 수아레즈. 이거 차기 대통령까지도 노려보실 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뭐 밀고 있고요. 마이애미 정모를 위해 마이애미 정모 진짜 만들어내겠습니다. 가능하지, 가능하지. 같이 가실 분들 찾습니다. 일본 경제안보상, 일본 디지털 화폐 글로벌 표준 제시를 주도해야. 아니, 일본은 지금 디지털 화폐 글로벌 표준을 제정하는 데 있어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싶어 난리인데 대한민국 어디서 뭐 하고 있는지 매우 궁금합니다. 북미의 월간 암호화폐 거래량이 1000% 증가를 했고요. 이제 캐나다, 미국 쪽인 거죠. 이유 중에 하나가 유니스왑이 상당히 핫합니다. 인기 있는 DeFi 플랫폼이고, 동아시아 같은 경우는 이제 규제 강화로 인해 거래량이 좀 떨어지고 있으나 북미에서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어디 가지는 않죠. 유니스왑이 커뮤니케이션 책임자로 오바마 정권 고위직을 영입을 했습니다. 유니스왑도 high risk, high return이 될 수 있는 코인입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캐나다 채굴업체 민트그린이요. 열 에너지 재활용 난방 서비스 제공을 시작을 한답니다. 론스데일 이쪽이 이제 뭐 제가 있는 곳에서도 보이는 곳인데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노스 밴쿠버 시에서 비트코인 채굴에서 발생한 열 에너지 난방 서비스를 제공한다. 이런 훌륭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훌륭한 일들. 매우 eco friendly하죠. 지켜보고 있어요. 아니, 다운타운에도 이런 것들이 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이 민트그린사 이거 여기에 좀 투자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천연가스 대비 메가와트당 2만 톤의 온실가스 배출 저감 효과까지? 정말이니? 정말 정말 좋아. 이거 민트그린. 민트그린. 영란은행 부총재 암호화폐 규제 마련을 촉구를 하고 있죠. 이 컨퍼런스 연설 중에서 암호화폐 금융은 금융 안정성의 리스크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규제가 좀 빨리 나오면 여러 가지 이점을 지속 가능한 방식, sustainable하게 좀 투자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암호화폐 시장 붕괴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들, 다이빔이 안 나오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동의하고요. 모건 크리 암호화폐 인터넷보다 많은 부 창출할 거 뭡니까? 스마트폰과 같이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 거고 뒤로 가는 건 없다. 그쵸? 많은 부가 창출되는데 여러분들 투자 안 하실 것 같아요? 다 투자하고도 남죠. 저도 동의합니다. 전대미문, unprecedented, 전례 없는 부를 창출해 낼 것이라고 보고요. 이게 이제 트러스트 넷을 통해서 여러 가지 분야, 한 분야도 아니잖아요. 정보, 미디어, 전통 상업 분야부터 그 규모가 훨씬 더 크고 이 여러 가지 다방면의 리스크까지 해결할 필요가 있는데 그건 바로 규제가 깔끔하게 나온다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이퍼리즌 부유층 겨냥한 디지털 자산 펀드를 연내 출시할 계획이고요. 해당 펀드는 100억 엔, 약 140억 원을 자금을 모집하고 있고 1년에 APY로 15% 수익을 거두는 게 목표랍니다. 10억을 내면 1억 5천을 거두는 게 목표라고 하고 있고요. 저는 이런 것들이 더더욱 많아질 것이라고 봅니다. 자, 한마디 요약입니다. All time high를 믿고 같이 함께한 구독자 여러분, 끝까지 투자 성공하셔서 세계적 흐름을 놓치지 말고 함께 하길 바랍니다. 마이애미 정모에서 보면 좋겠습니다. Alltimehigh 코인 유튜브 구독 꼭 하시고 전세 코인 뉴스와 insight 같이 투자하시길 바래요. 돈버.